할렐루야! 오늘도 선하시고 신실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고 돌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 아침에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말씀을 열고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생명의 말씀을 부어주셔서 그 양분으로 오늘도 생명력 있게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찬양으로 시작됩니다. 의로운 심판자 하나님께 대한 찬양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니라 고 고백하지요. 이 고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만난 체험적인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하게 공의로 행하시며 옛적에도 그리고 지금도 동일하게 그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의 일입니다. 이 절에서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셨다는 말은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의 도성을 무너뜨리고 그 성읍의 온갖 포악자들에게 시달림을 받았던 자들을 건지시고 보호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큰 잔치를 베푸시는 내용입니다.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은 큰 잔치를 베풀고 만민을 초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는 기쁨의 잔치이며 승리의 잔치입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문제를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가장 본질적인 문제인 사망을 해결하십니다. 사망의 세력에 대한 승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삶을 갉아먹고 위협하는 모든 것에 대한 승리를 말씀하는 것이죠. 마치 맹수가 한순간에 먹잇감을 덮쳐 잔인하게 집어삼키는 것처럼 사망은 파괴적으로 사람들을 집어삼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집어삼키는 사망을 하나님께서 집어삼키심으로 사망에서 해방하십니다. 그러므로 기쁨의 잔치를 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도 오늘 본문 이 팔 절 말씀을 인용해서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루어지는 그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의 약속이 이미 구약에서부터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점진적으로 성취되다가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완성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현실은 죽음이 지배하고 또한 죄가 득세하는 숨막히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며 우리 안에 사망을 이기신 승리를 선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바꾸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말씀으로 매일 경험할 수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일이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모든 것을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이 큰 연회에 우리를 초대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그 잔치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온 세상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